안녕하십니까, 휴휴주막입니다. 다들 설 연휴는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지금까지 다뤘던 싱글 몰트 12년들 중에서 최고의 12년을 찾아라 특집입니다. 지금까지 다 다뤘던 내용들인데 분하벤 12년만 새로 추가됐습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한잔 하면서
종류가 몇 병인데 가볍게 한 잔이다. <laughs>
총 9병입니다. 와, 저희 입맛에 맞는 위스키를 골라보겠습니다. 집에 술장에 있는 것 중에서 오늘 내 입맛에 맞는 위스키를 찾아라. 자칭 최고의 12년을 찾아라.
잔 크기가
자, 이렇게 잔을 세팅했습니다. 오늘도 갈 길이 멀고 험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글렌피딕 12년. 참고로 지금 주류 판매 어플이라든지 동네 할인마트 그런 데 가시면 엔트리급 위스키, 특히 12년 이런 쪽이 15년도 마찬가지고 할인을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번 알아보시고 이참에 한 병씩들 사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피딕 12가 되게 낯설다. 피딕 부주가 세.
그러네.
과일의 풍미가 있고, 한 번씩 다 다뤘으니까 나중에 분하벤만 간단하게 리뷰식으로 해보고 이 중에서 서로 마음에 드는 거 이렇게 픽, 픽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좀 재밌겠네요. 안주 빠밤.
그냥 먹었는데 글렌피딕 12년 하이볼 먹는 것처럼 맛있네.
하이볼 맛있지. 물. 다음은 리벳 12년. 피딕보다 약간의 쿰쿰함이 있네.
꼬릿꼬릿한. <laughs>
이렇게 직관적인 비교가 좋은 것 같아. 저 때는 얘 12, 15, 18, 12, 15, 18 이렇게 먹었잖아.
응. 음,
요렇게 5개, 이렇게 4개 이렇게 갑시다.
글렌리벳에 생강이 있나?
향이 있어. 생강. 뭐 느끼기 나름이니까. 오늘 생강 맛이 좀 나네.
부주는 글렌피딕보다 오히려 없어.
쿰쿰함이 강하네.
피딕은 탄산수로 만든 하이볼 느낌. 글렌리벳은 진저에일로 만든 <laughs> 하이볼 느낌.
일리가 있네. 하여튼 처음 뚜따 했을 때가 맛있는 술들.
아, 아, 아. 지금도 맛있어.
자, 그란트 갑시다. 아, 뉘앙스가 확 달라져.
아, 근데 이거 그 키트에 있는 냄새 같은데.
아, 와인 키트.
어.
향을 맡으면서 저희가 편집을 해서 그런데 한참 맡아서 뭐, 또 한참 맡아서 뭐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가려면 또 편집.
아, 이거 무슨 향이지?
향들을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궁금하면 사서 좀 맡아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이거 보면 정향도 사서 이게 무슨 향인지 모르니까 맡아봤고, 이건 nutmeg 육두구라고 하죠. 이것도 무슨 향인지 몰라서 공부한답시고 사보고, 이거는 저희 선우님께서 주신 건데 원액을 담아 놓은 거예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몇 번이 뭐다 몇 번이 뭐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직관적으로 사실 이걸 맡아보면 빡 느낄 수 있거든요. 이렇게 공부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음, 음, 음.
먼지 맞추는 게 아니고 우리 입맛에 찾는 거야. 아, 이거 맛있어. 자, 발베니 12년 다르다.
궁금하잖아.
이 세 개에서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부주와 톡 쏘는 느낌들이 없이 차분하게 가라앉아 있어.
음,
그리고 좀 오일리함이 확 느껴지면서 나 발베니야. 약간 이런 느낌.
음.
아, 맛도 차분하게 가라앉네. 시간 지났는데 다른 거 먹고 먹으니까 괜찮다.
약간 글렌리벳처럼 얘도 꼬릿꼬릿한 게 있네. 확실히 부드럽네.
글렌, 글렌, 글렌 삼총사 다 가지고 있던 화사함이나 튀는 맛이 없어.
음, 음.
다시 먹으니까 쿰쿰하다. 제가 좋아하는 싱글톤.
싱글톤은 깔끔한 맛이다.
이 중에 두 개 마음에 드는 거 두 개 적어 놓는다.
이게 나 한 개 딱 보시면서 한 개 뽑았는데.
한 개. 넌 글렌 그란트하고 싱글톤. 왜?
<laughs> 나도 1등이 글렌그란트거든. 글렌그란트가 매력적이야.
요 갑시다. 알라키 12. 아,
발베니 또 따했을 때 맛이랑 비슷한 건가?
글렌 드로낙. 드로낙도 지금 싸게 파는 곳이 많습니다. 7만원대까지 봤어요?
근데 이 시리즈 재밌다. 나름 여기서 먹고 비교하는 거 이런 시간 가지니까 좋네.
어이구, 이거 직관적으로 딱 느껴지니까 좋아.
이 기회가 좋아.
자주 할까?
오빠 와인은 소믈리에라고 있잖아. 그런 거 없어?
위스키 고인물.
<laughs>
담두. 강렬한 다른 게 뭐가 있어.
안주 먹어.
달라, 달라. 이게 알라키랑 드로낙은 비슷한 뉘앙스가 있어.
몇몇 위스키에서 이 냄새가 느껴지는데 약간 메주?
그렇게 생각해봐. 맥켈란 쉐리 느낌과 드로낙과 탐두의 쉐리는 다 쉐리거든. 이쪽은 가벼운 쉐리, 이쪽은 묵직하고 쿰쿰하고 꾸덕한 쉐리. 설득력 있었나?
내가 생각하는 거 조금 달라서. <laughs>
알겠습니다. 아, 어렵네. 처음 다뤄보는 거잖아. 아일라 섬의 위스키야. 아일라 섬의 위스키의 특징이 뭐냐? 피트거든. 아일라 섬 주변, 분하벤 주변의 증류소가 아드벡, 라프로익, 라가블린 이런 증류소와 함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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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분하벤이 아일라 섬에서 가장 특별한 이유가 맛에서 피트를 뺐어.
오,
피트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피트를 뺐어.
그럼 뭐야? 싱글 몰트.
피트의 대명사라고 불리는 아일라 섬에 나오는 위스키 중에서 피트가 없으니까 특별한 거지.
음, I know.
You know? 먼저 마셔봐.
음, 이게 쉐리라고?
없나?
그래, 쉐리 맞네. <laughs> 응, 나.
짭짤한 맛도 나?
근데 쉐리 맞아.
맛있다.
근데 셰리도 셰리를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 나뉘겠다.
그렇지.
맑은 셰리, 톡 쏘는 셰리. <laughs>
글렌드로낙, 뭐 맥켈란, 글렌파클라스, 글렌고인도 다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밸런스가 다르지.
그런 것 같아. 일단 셰리 자체가 특유의 부드러움과 맑은 그 느낌이 있거든. 내가 표현하기엔.
자, 이 중에서 하나 꼽아봐. 네 개 중에. 하나, 둘, 셋.
탐두.
탐두 하나 끝.
탐두 다음에는 분아벤.
이제 통틀어서 1등, 2등만 3등까지 가면 복잡해.
아, 1등, 2등.
나 먼저 할게. 나 1등 분아벤.
저의 1등은 글렌 그란트.
오, 저의 2등은 싱글톤.
나의 2등은 오늘은 발베니.
발베니. 네, 저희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1등, 2등 각각 꼽아봤는데 나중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드셔보시고 한번 적어보면서 궁금증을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댓글들 제가 보면 제가 이렇게 표현하고 저희 와이프가 표현을 해서 궁금해서 혹은 이걸 사야겠다 마음먹었다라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물론 고인분들도 계셔가지고 제가 설명하면서 얘기했던 것들이 틀렸다거나 잘못된 오류들을 지적해 주셔서 감사한 부분도 있지만 제가 그렇게 고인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새로 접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12년 엔트리급 입문하기 좋은 위스키들 최고의 12년을 찾아라! 저는 분아벤, 저희 와이프는 글렌 그란트였습니다. 오늘은 이상 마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고 푹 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휴휴주막 현수막 제작했습니다. 너무 허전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촬영 재밌다잉.
글렌 그란트 한 잔 더 줘.
그래.